계속 저희를 밖으로 밖으로 나오게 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극우 영화 관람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역사 왜곡 논란이 심각한 영화를 관람한 것은 제주 사삼의 진실을 모욕하고 희생자들의 명예를 짓밟는 행위입니다. 사삼 유족과 시민사회가 관람 중단을 호소했음에도 그는 이를 무시하고 관람을 강행했습니다. 이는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공당 대표로서 역사 부정에 동조한 정치적 행위입니다. 다양한 관점이라는 말로 학살을 미화할 수는 없습니다. 학살은 관점의 문제가 아니라 진실과 책임의 문제입니다. 역사 왜곡을 용인하는 태도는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희생자와 유족의 고통을 다시 되살리는 폭력입니다. 장동혁 대표는 즉각 사삼 희생자의 유족에게 사과해야 됩니다. 국민의힘은 극우 선동과 역사 왜곡을 중단하고 빨리 해체돼야 됩니다. 시민 여러분, 요즘 우리 이웃 홍성 거리에서 어제 걸린 현수막을 혹시 보셨습니까? 저는 어제 직접 못 갔는데 기자님이 보내셨어요. 사삼 공산당 폭동이라며 진실을 짓밟고 희생자의 명예를 모욕하는 끔찍한 선동의 프랭카드였습니다. 제주 사삼은 공산당 폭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가 국민을 향해 총을 쏜 국가폭력의 비극이자 인권 침해의 상징입니다. 이미 국가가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어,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과 이천이십일 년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직접 가셔가지고 사과와 추념을 하는 것을 티비에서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홍성의 극우 세력들이 그 역사를 다시 왜곡하고 있습니다. 희생자와 유족의 상처 위에 거짓으로 덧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 과연 같은 시대를 사는 시민의 행동입니까? 시민 여러분, 우리가 침묵하면 거짓이 진실을 대신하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진실을 지키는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아까 오전에 기자님하고 잠깐 전화를 했습니다. 어제 홍성군 도시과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 프랭카드를 보고 가만히 있지를 못했습니다. 지자체에 신고해야 됩니다. 현수막 게시가 공공질서나 명예를 해치는 내용이라면 옥외광고물법의 제팔 조 일 항 제삼 호 공공의 안정질서 침해 위반으로 철거 요청 또는 행정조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역량에 최선을 다해서 지금 극우 세력들이 이 말 같지도 않는 행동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같이 동조해서 극우와 함께 하겠다는 국민의힘은 끝까지 해체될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시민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까 이선숙 씨가 얘기했듯이 저도 보령 시민인 것이 부끄럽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제일 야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보령의 지역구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인데 내란에 동조하고 내란당 국민의힘의 반역사적인 정책을 계승하면서 극우 일변도로 편향되고 있습니다. 보령의 흑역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장동혁이가 건국전쟁을 관람하면서 사삼의 역사적 사실을 훼손하고 역사를 왜곡하는 것을 보고 보령 시민의 과제와 숙제는 아직도 멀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삼이 무엇입니까? 삼일 기념운동을 진행하면서 경찰에 의해 일방적으로 양민을 학살하고 제주 도민들이 분개하여 항쟁에 나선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 이승만 일당은 제주도를 완전히 무차별 학살하는 살인 진압을 서둘렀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단정 반대운동으로까지 가서 제주도는 대한민국의 오일공 총선에 총선을 이루지 못한 곳이 되었습니다. 무자비한 학살이고 경찰과 서북청년단에 의해 일방적인 학살이었으며 그 학살을 미화하는 장동혁은 그야말로 전두환에 버금가는 학살자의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장동혁이 누구입니까? 윤석열에 붙었다, 한동훈에 붙었다, 김문수에 붙었다, 극우 전한길 티비에 출연하는 등 반란과 계엄을 전혀 사과하지 않고 끝까지 옹호하면서 극우 편향된 세력을 이끌고 당대표가 된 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보령의 역사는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동의 역사를 만들고 있는 장동혁을 엄중히 규탄하면서 보령의 미래는 이제 흑, 흑역사를 벗어나 새로운 미래의 역사, 시민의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장동혁은 꼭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잠깐 제가 좀 울컥하는 게 있어갖고요. 어, 계속 울컥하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사삼 진상, 진상조사 결과 보고서를 좀 보고 왔습니다. 충격적인 숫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는데 십오 세 이상, 아, 십오 세 이하 청년 아동의 사망자 수가 천사백 명입니다. 천사백. 지금 그 팔레스타인에서는 집단 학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떠한 정당성을 대더라도 그게 정당한지조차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팔레스타인에 대한 집단 학살이 정당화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건 한 뭐 좀 다르긴 하지만 단, 다른 얘기지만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분노한 시민들이 많이 오셨고요. 또 다음 그 시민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주 작은 교회 목사 윤휘석입니다. 저기 그 내란당의 대변인을 하고 있는 그놈하고는 가운데 글자가 좀 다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제가 윤희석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윤희석이 아니고 윤휘석입니다. 어, 저는 학교 다닐 때 정신없이 놀러만 다녔습니다. 어, 공부 시간에는 허구한 날 잠만 잤고, 그래서 중학교 졸업 앨범에 우리 선생님께서 야 잠보야 하고 제, 적어 놓은 적도 있습니다. 여하튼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는 뒷전이고 허구한 날 잠을 자든지 놀러 다니든지 그러다가 어, 보니 이렇게 세월이 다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한참 공부할 때 그때 어, 그 박정희가 독재를 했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말년에 박정희가 김재규 그 의사의 총알에 맞아 뒤졌습니다. 그것이 새벽에 뉴스에 나왔는데, 새벽 네 시에 뉴스에 나왔는데, 그때 중대장은 눈물을 주르륵 흘렸고 저는 혼자서 손뼉을 쳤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곧바로 전두환이가 광주에서 난리를 쳤습니다. 내란을 일으켰죠. 그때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해결하지 못했던 그 병이 좀 있어서 병원에, 육군 병원에 이제 입원했었는데, 그때 마침 수술을 받고 입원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후송되어 온 어, 특전사 부대원들한테 물어봤어요. 너희들이 만약에 저기에 투입됐더라면 어떻게 하겠나? 했더니 저희들 마음대로 합니다. 저희들은 책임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밤중에 둘이 보초를 서는데, 아, 여자가 지나가는데 그냥 보내겠어요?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정권을 잡고 역사가 왔는데, 저는 그때 정신없이 그냥 놀러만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되었는데, 제가 이번 심산 내란을 겪고 이렇게 치가 떨리는 이 과정을 겪고 오는데, 이 장영, 장동혁이란 놈이 와 어디서 나타났는지 나타나가지고 보령시를, 보령 서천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고, 이번에 사삼 그, 그 사, 학살 사건을 두고 아 이놈이 미친 소리를 했어요. 이 미치지 않고서는 이런 말을 할 수도 없고 행동을 할 수도 없어요. 사삼 그 학살은 이미 이승만이가 정권을 잡기, 정권을 잡고 계속해서 이어가려고 하는 정신 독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야망에 사로잡혀서 제주도민을 학살한 사건으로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라도 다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주도민을 학살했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왜 제주도였겠어요? 제주도는 우리나라의 가장 늦게 편입된 탐라국 나라였어요. 나라. 하나의 나라가 나라로서의 존재를 못하고 이제 우리 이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 편입이 된 그런 나라였어요. 그러니 그 도민을 이승만이는 우리나라 사람으로 안 본 겁니다. 저놈 새끼들은 내가 정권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없애버려야 할 그런 그 빨갱이 누명을 둘러 씌워가지고 없애버려야 할 그런 사람들로밖에는, 개돼지로밖에는 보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제주 사삼 사건을 일으켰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어렸을 때 여순 반란이나 제주 반란이다 이래가지고 어렸을 때 그렇게 역사를 공부해 왔습니다. 그랬는데 그 뼈아픈 역사를 이용해가지고 장동혁이는 미친 소리를 해대는 겁니다.
이제 이 장동혁이는 사과가 아니라 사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제주도로 날아가서 제주도민들 앞에 무릎을 꿇고 사죄를 하고 제주도민들에게 용서를 빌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격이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개돼지에 불과합니다. 지나지 않습니다. 이 장동혁이는 하루빨리 사죄하고 사퇴해야 마땅한 것이고, 이제 앞으로 우리 서천 보령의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져야 될 인물입니다. 이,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희가 사과하라는 말로 기자회견을 넣었는데 그거에 대한 지적 감사합니다. 사과라는 표현을 너무 저희가 유효하게 썼습니다. 사죄를 그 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시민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발언하실 시민분들을 사전에 조직하지 않은 것은 이 장동혁 그 대표의 언행은, 발언과 행동은 시민들의 분노를 굉장히 자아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많은 시민들이 그거에 대한 발언을 그 해주실 거다라고 생각하고 사전에 그 발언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발언하실 시민분 안 계시면 네.
예, 준비가 안 됐는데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세상은 보수, 진보, 좌우, 좌우의 날개로 나, 날고 있습니다. 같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지요. 근데 장동혁은 보수도 아닙니다. 하는, 한, 하는 행태를 보면은 극우적인 행태를 보이더니 뭐 지금 이승만이 찬양하는 무기, 아, 영화를 아, 주도를 해서 관람을 했더라고요. 이승만이는 한강 철, 철교를 끊고 여기 북쪽에 있는 국민들이 피난을 못 가도록 막았던 흉악한 자입니다. 그러고서는, 그러고서는 자기 밑으로 도망갔다가 돌아와서, 돌아와서는 철, 철, 한강 철교를 건너지 못하고 남아있던 북한, 아니, 시, 국민들을 북한하고 접, 접촉했, 접촉, 접, 접촉했다면서 극우 아, 북한하고 동조했다면서 국민들을 몰아붙이면서 대량, 대량으로 학살했던 자입니다. 그런 자를 동조하는 영화를 어떻게 관람, 관람을 할 수 있으며, 그걸 혼자 관람도 한, 한 게 아니고 선동해서 같이 관람을 한단 말입니까? 이 국회의원 할 때부터 어, 보령 시민들을 극우화로 내몰고 또 내란, 내란, 내란범 윤석열, 윤석열이를 옹호하더니 계속 극우화의 갈로, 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자가 과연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이며 지역을 위한 국회의원인지 똑바로 직시하고 그동안 잘못한 거 사죄를 하고 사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그 장동혁, 장동혁 대표, 제가 계속 대표라는 말을 쓰는데 좀 민망합니다. 장동혁 대표에 대한 그 비판들, 많은 시민들의 비판 들었습니다. 그 비판들 모아서 그 저희가 그 요구하는 요구 내용이 담긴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거의 마지막 부분에 우리 시민들의 요구를 네 가지 정도, 세 가지 정도 담았습니다. 그 문구를 읽으면 마지막, 마지막 한 단어를 세 번씩 외쳐주시면 그 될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문, 사삼에 대한 왜곡된 역사인식, 장동혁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제주 사삼은 국가 권력이 자행한 민간인 학살의 비극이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바로 세우는 데 있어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역사적 사건이다. 국가가 진상조사 보고서를 발표하고 대통령이 공식 사과했으며 국회가 특별법을 제정함으로써 사삼의 진실은 이미 공적으로 확인되었다. 그러나 최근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사삼을 왜곡 폄훼하는 영화를 관람하고 그 내용을 사실처럼 받아들이는 발언과 행동을 보인 것은 공당의 대표로서 책임과 역사인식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드러낸 것이다. 국회의원은 헌법과 민주주의의 가치를 수호하고 국민통합과 역사적 진실을 지켜야 할 책무를 지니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동혁 의원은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고 서사에 동조하고 희생자와 유가족의 명예를 훼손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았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의견 표명이 아니라 국민이 부여한 공적 권한을 가진 정치인이 역사 왜곡을 정당화하고 사회적 갈등과 지역 차별을 재생산하는 심각한 문제이다. 보령의 시민 및 사회단체들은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장동혁 의원은 즉각 사죄하고 국회의원직에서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하나, 국민의힘은 역사 왜곡을 조장하는 당내 행태에 대해 책임있는 조치를 시행하라.
시행하라! 시행하라! 시행하라!
하나, 정부와 국회는 사삼의 진실을 훼손하는 왜곡 시도에 대해 단호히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우리는 오늘의 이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역사를 왜곡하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후퇴시키는 모든 시도에 맞서 싸울 것이다. 진실은 침묵하지 않으며 사삼의 희생자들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 기억과 책임 위에 서야만 정의로운 미래가 가능하다. 사삼의 진실을 왜곡하는 자, 역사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 장동혁은 당장 사죄하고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보령시국회의. 네, 이상 기자회견 순서는 마치고 혹시 질의응답 있으면 받도록 하는 것.